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한국에서 아찔한 순간이 생길 뻔했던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리만브라더스 인수 시도거든요. 아, 이거 들어본 것 같은데 하실 수 있지만요. 오늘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 속 해프닝이 아니에요. 만약에 이 거래가 성사됐잖아요. 대한민국은 국가 부도가 났을지도 몰라요. 진짜 끝장날 뻔했거든요. 그 치명적인 나비 효과가 어떻게 시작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월스트리트의 전설이라고 불리던 리만 브라더스. 천팔백오십 년 헨리 리만이라는 사람이 만들었고요. 앨라배마주 작은 작물 상점에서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백오십팔 년 동안 지속을 했거든요. 두 차례 세계대전을 지났고요. 대공황, 닷컴 버블 이런 것도 다 견뎌냈어요. 금융계의 공룡이었거든요. 여러분, 백오십팔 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얼마나 긴 시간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고종이 즉위하는 순간부터 해서 지금까지 살아남은 기업이라는 이야기예요. 조선 끝나갈 때부터 현재까지 그렇게 있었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런데 그런 거대 금융기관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거예요. 이천칠 년부터 미국에서는 서브프라임모기지 사태가 시작을 하거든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요. 돈이 없는 사람들한테 너무 쉽게 대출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서 그 대출금을 갚지 못하면서 일어난 사태거든요. 리만 브라더스는 이런 위험한 모기지 대출을 기반으로 한 파생상품에 엄청난 돈을 투자했어요. 얼마나 많이 했냐고요? 이천칠 년 리만의 레버리지 비율은요, 무려 삼십일 대 일이에요. 즉 일 달러의 자본 가지고 삼십일 달러를 투자한 꼴이거든요. 이건 마치 여러분이 백만 원의 월급으로요, 삼천백만 원짜리 도박을 한 것과 비슷해요. 진짜 수치 보니까 어마어마하네요. 한 번만 실패해도 끝장나는 위험한 베팅을 한 거죠. 이천팔 년 구월 십오일 결국 리만 브라더스는요, 한화로 약 칠백조 원의 자산을 가진 채 파산 보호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 이 금액은요, 당시 한국 지디피 기준 약 칠십 퍼센트에 해당해요. 진짜 어마어마한 금액이거든요. 이 파산은 도미노처럼 세계 금융기업을 무너뜨렸고요. 전 세계 주식시장은 일주일 만에 약 십조 달러가 증발하거든요. 한화로 약 일경 일천조 원. 상상이 되세요? 한국 지디피의 백 배가 넘는 돈이 일주일 사이에 증발을 한 거예요. 근데 이런 파국을 막기 직전에요, 한국에서 리만 브라더스를 인수를 하려고 했거든요. 정말 놀라운 시도죠. 진짜 우리나라 끝장날 뻔했어요. 이천팔 년 한국 산업은행은요, 당시 민영화를 꿈꾸고 있었어요. 민유성 당시 산업은행장은요, 우리도 글로벌 투자은행이 되자, 이렇게 원대한 꿈을 꾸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 첫 단추로 리만 브라더스를 저렴한 가격에 인수하려고 했거든요. 이천팔 년 팔월 이십일일에요. 민유성 행장은요, 뉴욕으로 날아가요. 그래서 리처드 풀드라는 리만 브라더스 씨이오랑 직접 만나거든요. 이 자리에서 한화로 약 육조 원 가지고요, 리만 브라더스 지분의 이십오 퍼센트를 인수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당시의 회의 내용이 일부 언론에 공개되어졌는데요. 민유성 행장은요, 한국은 외환위기를 겪었지만 극복했다, 뭐 아이엠에프 극복했다는 이야기죠. 우리는 위기에 처한 기업의 가치를 볼 줄 안다. 미치셨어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리만브라더스 인수에 강한 자신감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풀드 회장은 이 제안에 관심을 보였고요. 양측은 본격적인 협상에 들어가요. 근데 다행히도요, 정말 다행히도 이 협상은 결렬이 됐어요. 왜 그랬을까요? 산업은행은요, 리만브라더스 주식을 한 주당 십오에서 이십 달러에 인수를 하겠다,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근데 리만 측에서 너무 싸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최소 이십이 달러 이상을 요구를 했어요. 당시 리만브라더스 주가가 한때 팔십 달러까지 갔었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 풀드 회장 입장에서는 너무 헐값에는 팔고 싶지 않았겠죠. 그런데 이 가격 협상이 한국은행한테 매우 큰 행운이 된 거죠. 왜냐고요? 리만이 파산한 지 불과 몇 주 후에요, 그 주식의 가치는 영 달러가 됐어요. 휴지된 거예요. 만약에라도 산업은행이 주당 십오 달러에 샀으면요, 수조 원을 그냥 바다에다 던진 것과 똑같은 거죠. 당시 이명박 정부는 이 거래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이었어요. 특히 한국은행 총재가 매우 부정적이었거든요. 리만 브라더스의 인수는 대한민국의 생존을 걸 정도의 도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당시 금융위원회 내부 문건에는요, 리만 브라더스의 부실 규모가 한화로 약 삼십사조에서 팔십 조 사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거든요. 이때 한국 외환 보유고의 삼분의 일 수준이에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가장 결정적인 문제는 실사 문제였거든요. 한국 측에서는요, 리만의 내부 장부를 확인하고요, 부실 규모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요, 리만 측은 그럴 시간이 없다, 빨리 결정해라, 이렇게 압박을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위험한 거죠. 마치 내용물 확인 금지라고 포장된 상자를 수조 원에 사라는 것과 비슷한 이야기죠. 다행히 산업은행은요, 이 무리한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았고요. 이천팔 년 구월 구일에 리만브라더스 인수를 전격적으로 포기해요. 그리고 불과 육 일 후에요, 리만브라더스는 파산해요.
이제 정말 무서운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만약 산업은행이 리만 브라더스를 인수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금융 전문가들은요, 한국 경제의 생존이 위협을 받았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리만 브라더스의 부실 자산의 규모는요, 한화로 약 육백팔십 조에 이르거든요. 이는 당시 한국의 지디피의 약 육십팔 퍼센트에 해당해요. 이거 인수했으면 진짜 어마어마한 부채를 떠안은 거죠. 어떻게 이 돈을 감당했을까요? 아마 불가능했을 거예요. 이천팔 년 한국은행의 외환 보유고가 약 이백칠십조 원이었거든요. 그런 거 생각해보면 리만의 부실을 메우려면 한국은행에 있었던 외환 보유고를 거의 대부분 다 써야 됐을 거예요. 아마도 리만을 인수했으면 한국의 신용등급은 급락했을 거고요. 한국은 아마 감당할 수 없는 부채를 떠안은 상황이 되어졌겠죠. 한국의 신용등급은 아마도 투자 부적격으로 판정이 되어졌을 거예요. 신용등급이 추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외국 투자자들은 한국에서 자금을 뺄 거고요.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한국의 채권이나요, 주식을 팔아치웠겠죠. 그러면 원화 가치는 폭락했을 거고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보다 더 심각한 사태가 찾아왔을지도 모르는 일이에요. 당시 금융위기 상태에서요, 아이슬란드는 실제로 국가 부도가 났거든요. 인구 삼십만 명의 작은 나라였지만요, 과도한 금융 확장으로 인해서요, 지디피의 열 배가 넘는 부채를 지게 되어졌어요. 그러다 보니 결국 국가 부도를 선언하게 되어졌는데요. 한국은 아이슬란드보단 훨씬 큰 경제 구조를 갖췄지만요, 리만을 인수했으면 비슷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었겠죠. 만약에 리만 브라더스를 인수했으면요, 한국의 경제는 정말 치명타였을 거예요. 산업은행은 리만의 부실을 메우기 위해서요, 결국에는 정부 지원이 필요했을 거고요. 이는 결국에 국민들의 세금으로 충당이 됐겠죠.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당시에요, 육십사조 원의 공적 자금이 투자가 됐거든요. 리만이 인수됐으면요, 이것보다 두 배 이상의 공적 자금이 들어갔을지도 몰라요. 또한 외국 자본의 급격한 유출로요, 한국 주식시장은 폭락했을 거고요. 많은 기업들이 유동성 문제에 빠졌을 거예요. 결국 도산했겠죠. 실업률은 치솟고요. 가계 부채 문제는 심화됐겠죠. 사회 전반적으로 혼란이 가중됐을 거예요. 실제로 리만브라더스 인수를 시도했던 다른 금융사들을 보면요, 위험성은 더 분명히 알 수 있거든요. 영국의 최대 은행인 바클레이즈는요, 리만의 인수를 진지하게 고려했어요. 그러나 영국 금융당국은 철저하게 하지 말라고 했죠. 바클레이즈가 생존의 위협을 받을 수 있다고요. 강력하게 반대했어요. 결국 인수를 포기했고요. 한국과 비슷한 시기에 투자를 생각했던 중국의 은행이랑요, 중국 투자공사는요, 리만브라더스의 재정 상태를 확인한 후에요, 위험 부담이 너무 크다 이러면서 협상을 중단해요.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거든요. 리만브라더스 파산 직후에요, 바클레이즈는요, 리만의 북미 사업부만요, 한화로 약 이조 원의 인수를 했거든요. 이는 애초에 논의된 금액의 십분의 일에 불과한 금액이에요. 만약 한국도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요, 훨씬 저렴하게 리만의 알짜 사업부만 인수할 수 있었을지도 모르죠. 이 위험한 거래가 무산된 데에는 몇몇의 영웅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 금융위원회랑요, 한국은행이 완강하게 반대를 했어요. 특히 한국은행 총재가요, 리만의 인수는 한국 경제의 생존을 위협할 수 있다 이러면서 정부를 설득했고요. 둘째, 당시에 아시아 금융시장의 전문가로 활동하던 사람도요, 경고를 했어요. 그는 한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리만의 인수는 한국의 자살행위가 될 것이다 이러면서 강하게 경고했거든요. 셋째로 역설적이게도요, 리만의 씨이오인 풀드의 오만함이 한국을 구했어요. 그는 실사를 거부하고요, 너무 높은 가격을 제시했죠. 그 때문에 거래가 성사되지 않았고요. 이거 정말 우리나라 파산할 수도 있었어요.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